작은 친구들의 작은 이야기. 나비의 시선 제5화 성공이냐 실패냐 그것이 문제로다. 글 이설하, 오디오 제작 마고스튜디오.
오늘은 주말이야. 그래서 민석이도 지석이도 모두 학교를 안 가. 물론 엄마와 아빠도 쉬는 날이지. 엄마와 아빠는 민석이의 부모님을 말해. 민석이랑 지석이가 그렇게 부르기에 나도 그렇게 불러. 어쨌든 다들 늦잠을 자고 있어. 나도 꽤 자는 편이지만 주말에는 민석이네 식구들이 더 늦게 일어나. 난 기지개를 켠 후 물을 마시러 갔어. 목을 축인 후 곧장 작은 애들을 만나러 갔지. 어제 내가 가져다 준 풀을 치워줘야 하잖아. 난 살금살금 민석이의 책장으로 걸어갔어. 딱풀은 그 자리 그대로 있었어. 이야! 꼬미야, 나노, 미미, 소소! 난 작은 애들을 차례로 부르며 야광공룡이 있는 곳을 천천히 훑어보았어. 하지만 이게 어쩐 일일까? 애들이 보이질 않아. 난 괜히 심장이 두근거렸어. 혹시나 간밤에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걱정됐거든. 난 더 크게 애들을 불렀어. 꼬미! 꼬꼬미! 곧있어 목소리가 들려왔어.
조용히 좀 해.
난 소리가 나는 쪽으로 고개를 돌렸어. 하지만 여전히 애들이 보이지 않았어. 내가 물었어. 이야옹. 어디 있는 거야? 내 눈엔 안 보여. 설마 더 작아진 거야?
뭔 소리를 하는 거야? 우린 인간들처럼 작아지거나 커지지 않아.
인간도 작아지지는 않아. 커지기만 해.
모르는 소리. 내 연구에 따르면 인간은 소멸에 가까워지면서 몸집이 작아져. 근육과 살이 빠지고 또 그걸 지탱해주는 연골이 닳아 그 부피가 줄어들면서 조금 작아지게 돼.
우와.
그런 걸 노화현상이라고 하지. 늙을 노, 될 화, 나타날 현, 형상상을 쓰고.
진짜? 난 전혀 모르겠던데.
눈에 띄게 줄지는 않으니까 잘 모를 거야. 그건 그렇고 풀을 치워주러 온 거야?
뭐, 겸사겸사.
겸사겸사?
응, 풀도 치워주고 너희도 보고. 그런데 진짜 어디 있는 거야? 정말 안 보여.
우린 지금 모서리에 붙어 있어.
모서리? 안 보이는데?
딱 풀을 치워봐. 그게 시야를 가리고 있잖아.
아, 난 발을 이용해 풀을 옆으로 밀었어. 그리고 시선을 한 곳에 모았지. 책상 모서리 부분으로 말이야. 그런데 이상하게도 정말 보이지 않았어. 그래서 내가 다시 물었어. 에? 어디에 있다는 거야?
바보, 모서리가 거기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. 고개를 돌려 180도로 말이야.
180도가 뭐야?
후, 이런 정말이지. 얼마나 더 자세히 말해줘야 해?
이양, 귀엽게 봐줘.
그만둬. 네 애교는 우리한테 아무 쓸모가 없어.
치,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고?
자, 네 귀를 바닥으로 향하게 해. 턱은 위로 들어올리고.
이렇게? 난 꼬미가 시키는 대로 고개를 돌렸어. 턱이 위로 향하게 말이야. 그리고는 위쪽 모서리를 보았지. 그러자 애들이 보였어. 꼬미와 미니, 나노와 소소가 책장 끄트머리에 나란히 붙어 있었어. 꼭 박쥐처럼 말이야. 찾았다. <laughs> 그런데 거기서 뭐해? 꼭 박쥐 같아. 밤새 그러고 논 거야?
나 참, 거꾸로 매달려 있는 게 노는 거로 보여?
그럼 왜 그렇게 있는 건데?
위험하니까.
위험해? 또 왜 위험해?
오늘은 주말이잖아.
응, 오늘은 주말이지.
바보, 주말엔 행성들의 이동을 예측할 수 없어. 갑자기 다른 행성이 들이닥치기도 하고, 또 청소란 걸 하기 위해 집안 곳곳을 뒤집기도 하거든. 게다가 언제 잠에서 깰지 모르고, 또 언제 잠들지도 알 수 없어.
그래서 그 구석에 처박혀 있는 거야?
난 미세마을의 대장이야. 미세마을과 함께 미세한 생명체의 이탈을 막아 우리의 존재를 지킬 의무가 있어. 나아가 우리와 같은 실체를 찾아 그 수를 늘려갈 책임도 있고.
아우, 알아, 알아. 아, 또 시작이야.
네가 이해를 못하잖아.
무슨 이해?
하, 주말엔 행성들의 급작스러운 움직임으로 우리 미세마을과 내 친구들이 공기 중에 흩날릴 수 있다고. 마이크도 작년 주말에 그렇게 헤어졌어.
아, 그렇구나. 그럼 주말 동안 내내 붙어 있을 거야?
아니, 깊은 밤 행성들이 자면 움직일 거야.
그때까지 심심하겠다.
아니, 심심하지 않아.
에이, 내가 놀아줄게.
사양할게.
아, 괜찮아. 부담 갖지 마.
아니, 귀찮아.
난 좋아.
하, 정말이지. 벽 보고 이야기하는 게 낫겠어.
이야옹.
그때 꼬미 옆에 있던 나노와 소소가 밝은 소리로 말했어. 나를 보면서 말이야. 난 털복숭이가 좋아.
나도 냄비가 좋아.
난 분명 나비라는 이름의 고양이지만 작은 애들한테는 털복숭이 냄비인가 봐. 뭐, 그래도 괜찮아. 내가 좋다고 말해주는 저 애들이 귀엽잖아. 물론 꼬미라는 아이는 조금 까칠해. 늘 화가 나 있는 것 같아 보여. 하지만 자기 말대로 미세마을의 대장이라 그럴 수도 있지 뭐. 난 앞발을 이용해 풀을 톡톡 건드렸어. 곧 풀이 바닥으로 떨어지며 대굴대굴 굴러갔지. 순간 본능적으로 내 몸이 빠르게 굴러가는 풀을 쫓았어. 난 사냥을 하듯 풀을 낚아채 입에 물었어. 그리고는 별 생각 없이 입안에 든 풀을 씹었는데 뭔가 말랑말랑한 거야. 바닥에 뱉고 나서 보니 뚜껑 쪽에 내 이빨 자국이 생겼어. 그것을 본 나는 참 기뻤어. 왜냐고? 잘하면 이 풀뚜껑을 열 수 있을 것 같았거든. 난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 미세마을로 달려갔어. 아, 미세마을은 민석이의 책장을 말해. 이제는 모두 알지? 어쨌든 난 작은 애들이 나란히 붙어있는 책상 모서리를 살폈어. 순간 까칠한 꼬미의 목소리가 들려왔어.
이 털복숭이 냄비야! 우리 앞에서 그렇게 빠르게 다니면 어떡해? 우리한테는 작은 공기의 흐림마저 치명적일 수 있다고.
아이, 미안, 미안. 나도 모르게 몸이 움직였어.
그런 걸 본능이라고 하지.
본능?
근본본에 능할 능을 써. 한 생물이 태어나면서부터 갖고 있는 동작이나 감정을 말해. 어쨌든 우리가 온몸에 풀칠을 한 채 모서리에 붙어 있었기에 망정이지. 하마터면 모두 날아갈 뻔했다고.
온몸에 풀칠을 해뒀어?
응, 아까도 말했듯이 오늘은 주말이잖아. 낮 동안엔 이렇게 붙어 있어야 안전해. 그건 그렇고 왜 달려온 거야?
아, 깜빡했다. 잘하면 말이야, 내가 이 풀뚜껑을 열 수 있을 것 같아.
진짜야?
응.
어제는 못했던 게 오늘은 가능해졌다고?
응, 놀다가 알게 됐어. 본능적으로 말이야.
아니지. 그건 경험과 체험에 의해 습득됐다고 봐야겠지? 어쨌든 놀면서 배운다는 게 이런 걸 뜻하는 건가?
에이, 그건 모르겠고 여기서 기다려봐.
네가 뭘 하든 우린 여기 있을 거야.
나는 풀이 있는 곳으로 뛰어갔어. 그리고는 벽을 향해 풀을 찼어. 그러자 풀이 앞으로 튕겨져 나왔어. 나는 재빨리 쫓아가 입에 물었어. 그리고는 이빨을 이용해 말랑말랑한 뚜껑 부분을 깨물었지. 하지만 뚜껑은 열리지 않았어. 난 풀을 내려놓고 다시 발길질을 했어. 그러자 또다시 대굴대굴 굴러 벽으로 갔어. 난 벽에서 튕겨나온 풀을 계속해서 입에 물고 씹고 또 내려놓은 후 발로 차는 행동을 반복했어. 아, 왜 이렇게 번거롭게 하냐고? 그야 재미있잖아. 난 움직이는 물건을 좋아한다고. 움직이지 않으면 금방 흥미를 잃어. 어쨌든 그렇게 정신없이 풀을 갖고 노는 사이 진짜로 뚜껑이 열렸어. 뿅! 난 기쁜 마음에 얼른 풀을 물었어. 하지만 빨리 달리지는 않았어. 나 때문에 작은 애들이 위험해지면 안 되잖아. 난 그렇게 천천히, 아주 천천히 걸었어. 한 발, 한 발 내딛는 내 발걸음이 참 답답했지만 나는 꾹 참았어. 그런데 그때 예기치 않은 일이 벌어졌어. 어느새 잠에서 깬 민석이와 지석이가 그런 내 모습을 빤히 바라보고 있었던 거야.
<laughs> 나비야, 뭐해? 그렇게 엉금엉금 기어서 어딜 가려고?
맞아. 어딜 가려고?
꼭 거북이 같잖아.
맞아. 꼭 거북이 같아.
풀은 이리 줘. 뚜껑이 열려있어. 그러다 입에 들어가면 큰일 나.
응, 그러다 큰일 나. 순간 민석이와 지석이가 내 곁으로 다가왔어. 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했지. 사실 점프를 해서 풀을 미세마을로 던져줄 수도 있었어. 하지만 그렇게 되면 미세마을이 위험해질 거야. 작은 아이들도 말이지. 난 다가오는 민석이와 지석이를 피해 뒷걸음질 쳤어. 민석이는 알지도 못하면서 해맑게 웃고 있어.
<laughs> 이리 와. 풀 말고 밥 먹자.
맞아, 밥 먹자. 에이, 둘 다 무슨 소리야. 내가 언제 풀 먹는 거 봤어? 이건 작은 애들한테 줄 거야. 그러니까 그만 와. 더는 가까이 오지 말라고.
나는 그렇게 말했지만 분명 민석이와 지석이한테는 그리 들리지 않았을 거야. 난 결국 도망을 쳤어. 내가 할 수 있는 일 중 그게 최선이라 생각했거든. 난 민석이와 지석이의 손아귀를 벗어나며 아주 빠른 속도로 민석이의 방을 뛰쳐나갔어. 그리고는 한동안 그 방에 들어갈 수 없었지. 왜냐고? 민석이와 지석이가 바닥에 앉아 레고를 갖고 놀기 시작했거든. 난 하는 수 없이 풀을 숨겨놓았어. 내가 자주 가는 아지트에 말이야. 그리고는 민석이의 방문 앞에 앉아 애들의 놀이가 끝나기를 기다렸어. 아, 참 따분한 시간이 될 것 같아.